한국의 트로트 열풍이 이제는 일본까지 휩쓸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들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매력적인 외모에 빠져버린 일본 여성 팬들의 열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여성 팬들이 뽑은 이상형으로 꼽히는 남자 트로트 가수 8인을 선정한 결과가 공개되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순위별로 그들의 매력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8위 최수호. 무대에서 뿜어져 나오는 카리스마와 부드러운 매력의 완벽한 조화. 최수호는 최근 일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국민 트로트 왕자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팬들의 마음 깊숙이 스며들어 감성 치유사로 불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2022년 TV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션샤인에 출연하며 본격적으로 트로트 가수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단번에 주목을 받았고 곧바로 수많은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부른 월라가야와 나의 영영은 발매와 동시에 화제를 모으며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최수호가 보여주는 카리스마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표정, 제스처, 그리고 깊이 있는 눈빛은 팬들로 하여금 무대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등장만으로도 팬들을 설레게 하는 그의 존재감은 이케맨 트로트 가수라는 별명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최수호의 외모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180cm의 훤칠한 키와 깔끔한 피부, 세련된 패션 감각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그의 옷차림 하나하나는 화제를 모으며 팬들은 그의 스타일을 따라하기 위해 노력할 정도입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패션 아이콘으로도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따뜻한 성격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팬들과의 소통에 진심을 다하는 그는 SNS를 통해 팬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고 각종 팬미팅에서 항상 밝은 에너지로 팬들을 맞이합니다. 그의 팬덤 수방사는 그를 위해 자발적으로 다양한 서포트를 진행하며 최수호의 모든 활동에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최수호의 MBTI는 ENFJ로 타인에게 친절하고 배려심이 깊은 성격으로도 유명합니다. 이러한 성격은 무대 위에서도 그대로 드러나며 그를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만듭니다. 특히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유머 감각과 인간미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최수호의 취미 또한 화제입니다. 그는 성대모사 실력으로 방송에서 큰 웃음을 주기도 하며 왕게와 초밥을 좋아하는 미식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커피에 빠져 직접 다양한 원두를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 팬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의 일상적인 모습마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결론적으로 최수호는 음악적 재능, 빼어난 외모, 따뜻한 성품을 모두 갖춘 이상적인 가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본에서의 폭발적인 인기는 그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앞으로도 최수호는 트로트계의 왕자로서 더욱 큰 활약을 펼칠 것이며 팬들에게 끊임없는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7위 신성. 따뜻한 감성으로 여심을 저격하는 트로트계의 보물. 가수 신성은 그야말로 트로트계의 보물이라 불릴 만한 인물입니다. 185cm의 훤칠한 키와 75kg의 완벽한 비율을 자랑하는 그는 단순한 외모의 매력만으로도 여성 팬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그러나 신성의 진짜 매력은 그가 가진 깊은 감성과 따뜻한 마음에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한겨울 추운 날씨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듯한 포근함을 전하며 팬들에게 치유와 위로를 선사합니다. 무대 위에서 신성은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삶의 애환을 담아낸 한 편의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노래 한 곡을 부를 때마다 관객들은 그의 깊은 감정에 몰입하게 되며 이러한 무대 장악력은 신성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뿐만 아니라 신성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대활약 중입니다. 타고난 유머 감각과 센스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인 장난왕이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독보적인 예능감을 자랑하며 방송마다 레전드 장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의 유머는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팬들에게 큰 위로와 행복을 주는 매개체가 되기도 합니다. 신성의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과 책임감을 가진 따뜻한 사람으로도 유명합니다. 4명의 누나를 둔 막내로서 가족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진정성 있게 다가옵니다. 이러한 가정적인 면모는 많은 여성 팬들이 그를 이상적인 남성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성은 또한 자기 관리에 철저한 모습을 보이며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타기를 즐기며 체력 관리에 힘쓰고 이를 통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동시에 챙기고 있습니다. 그의 꾸준한 자기 관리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가 얼마나 자신에게 진심을 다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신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가수입니다. 그는 팬들을 가족처럼 생각하며 항상 진심 어린 소통으로 팬들에게 다가갑니다. SNS와 팬카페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그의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신성은 단순히 잘생긴 외모와 멋진 목소리를 가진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따뜻한 마음씨, 유쾌한 성격, 그리고 무엇보다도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중요시하는 매력 넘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모든 면모는 일본 여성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신성을 향한 사랑은 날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신성은 트로트계의 보물로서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더 큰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그의 무대와 음악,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는 팬들에게 영원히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6위 안성훈, 순수한 외모와 강철 멘탈의 소유자. 최수호, 이름만 들어도 떠오르는 것은 바로 완벽함 그 자체입니다. 최근 일본에서 그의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이며 단숨에 국민 트로트 왕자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최수호가 무대에 서는 순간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강렬한 카리스마가 어우러져 관객들을 매료시키며 뜨거운 환호를 이끌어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팬들의 마음 깊은 곳까지 울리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인 월라가야와 나의 영영은 일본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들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합니다. 최수호의 부드러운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트로트의 깊은 매력을 완벽히 전달해주며 듣는 이들에게 치유와 위로를 선사합니다. 또한 최수호의 외모는 그야말로 왕자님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만큼 뛰어납니다. 키 1m 80의 훤칠한 체격에 깨끗한 피부, 세련된 패션 센스는 그가 등장하는 순간 팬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분위기가 밝아지고 팬들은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며 이는 그가 왜 이케맨 트로트 가수로 불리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최수호의 매력은 외모와 목소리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MBTI 유형은 ENFJ로 알려져 있으며 타인을 배려하고 친절한 성격으로 팬들과의 소통에 진심을 다합니다. 그는 팬들에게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가며 팬들의 마음에 깊은 신뢰와 사랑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팬덤 수방사는 이러한 그의 진정성에 감동하여 모든 활동을 열정적으로 지원하며 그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수호는 다양한 관심사와 취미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는 뛰어난 성대모사 실력과 귀여운 외모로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큰 활약을 펼치고 있으며 일상 속에서는 커피를 즐기고 초밥과 왕게를 좋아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인간적인 매력을 한껏 드러냅니다. 이러한 친근한 모습은 팬들에게 더 큰 호감을 불러일으키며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최수호는 무대에서의 화려함과 일상 속에서의 소탈함을 동시에 지닌 완벽한 가수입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뛰어난 음악적 재능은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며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수호는 단순히 잘생긴 외모와 멋진 목소리를 가진 가수를 넘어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5위 정동원. 소년미와 남성미가 공존하는 매력의 화신. 한국의 트로트계를 넘어서 일본까지 사로잡은 정동원. 그의 이름이 나오기만 해도 팬들의 가슴은 설레기 시작합니다. 왜냐고요? 그는 그저 잘생긴 외모를 가진 가수일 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재능과 따뜻한 인간미를 지닌 이상적인 아티스트이기 때문입니다. 1m 76cm의 훤칠한 키에 균형 잡힌 몸매, 또렷한 이목구비까지. 정동원의 외모는 소년미와 남성미를 절묘하게 아우르며 많은 여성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의 맑고 투명한 눈빛은 팬들에게 순수한 매력을 느끼게 하며 부드러운 미소는 보는 이들에게 힐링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정동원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은 이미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에서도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보였던 그는 끊임없는 노력 끝에 다양한 무대에서 실력을 입증하며 탄탄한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특히 JD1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솔로 활동을 시작하며 트로트뿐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 팬들에게 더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대표곡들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지며 깊은 감동을 줍니다. 그의 맑고 깨끗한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청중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치유의 힘을 지닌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정동원은 연예계에서도 보기 드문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로 유명합니다. 그는 항상 자신을 낮추며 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동료들에게도 예의를 갖추는 모습을 보여주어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른 인성과 따뜻한 성품은 그의 인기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팬들과의 소통 역시 정동원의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그는 다양한 SNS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그들과의 유대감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공식 팬덤은 정동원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며 그에게 무한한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정동원의 공식 색상인 연한 녹색을 활용한 응원 도구로 무대를 가득 채우며 그에게 뜨거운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동원은 다재다능한 재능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악기 연주 실력도 뛰어나 피아노와 기타를 자유자재로 다루며 무대에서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연기 활동에도 도전하며 더욱 넓은 영역에서 자신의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 스토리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어린 나이에 할아버지와의 애틋한 관계로 주목받았던 그는 할아버지에 대한 깊은 애정을 자주 표현하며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다가가게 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정동원의 놀라운 성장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앞으로 그가 더욱 빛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음악과 인간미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궁무진한 매력과 무대 위에서의 열정은 팬들에게 언제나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합니다. 4위 이찬원. 귀여움과 다재다능함으로 일본 팬들을 사로잡다. 가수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다재다능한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음악적 실력은 물론이고 다양한 방송 활동에서 보여주는 뛰어난 예능감, 그리고 귀여운 외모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팬들 사이에서는 말랑도라는 귀여운 별명으로 불리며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찬원의 매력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고 발라드, 가요, 심지어는 클래식까지 소화할 수 있는 폭넓은 음악적 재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만으로도 마음 깊이 울림을 주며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 위로와 감동을 받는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찬원이 무대에 오를 때마다 팬들은 그의 한마디 한마디에 숨을 죽이며 집중하고 그의 완벽한 무대 매너와 퍼포먼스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이찬원의 프로페셔널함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그는 단 한 번의 실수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주의자로서 매 무대마다 최선을 다해 관객들에게 최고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귀여운 외모는 팬들 사이에서 항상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동그란 얼굴과 부드러운 눈웃음, 그리고 네모난 입이 만들어내는 그의 웃음은 그야말로 심쿵 포인트입니다. 특히 웃을 때 드러나는 그의 보조개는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기에 충분합니다. 이러한 귀여운 외모 덕분에 그는 말랑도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고, 이 별명은 그의 온화하고 다정한 성격과도 잘 어울립니다. 이찬원의 매력은 외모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항상 팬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며 진심 어린 소통을 중요시하는 가수로 유명합니다. 방송이나 팬미팅에서 보여주는 그의 다정한 말투와 배려 깊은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SNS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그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요리 실력까지 뛰어나 팬들에게 또 다른 매력을 어필하고 있습니다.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의 요리 실력이 공개될 때마다 팬들은 그의 섬세한 손놀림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이찬원은 자신만의 요리 비법을 자주 공개하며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으며 이러한 모습은 그를 더욱 친근하게 느끼게 만듭니다. 또한 스포츠를 좋아하고 다양한 관심사를 가진 이찬원은 팬들과 공감대를 형성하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자전거 타기, 등산 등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기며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꾸준한 자기관리 덕분에 그는 항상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그의 따뜻한 성품과 겸손한 태도입니다. 그는 항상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며 자신을 향한 팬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습니다. 일본 팬들은 그의 이러한 진심 어린 태도에 감동을 받았고 이는 곧 그의 인기로 이어졌습니다. 일본에서 열린 팬미팅에서는 그를 보기 위해 수많은 팬들이 몰려들었고 이찬원은 팬 한 명 한 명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찬원은 일본 팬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도 자주 마련하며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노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의 인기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음악적 성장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그의 무한한 가능성과 다채로운 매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3위 손태진. 지적인 매력과 부드러운 목소리의 소유자. 가수 손태진은 그야말로 완벽한 남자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86cm의 훤칠한 키와 72kg의 균형 잡힌 몸매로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 여성 팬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는 그는 일본에서도 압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의 조각 같은 외모와 세련된 스타일은 그 자체로 한 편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하지만 손태진의 매력은 단순한 외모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로 노래할 때마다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마음속 깊은 곳까지 힐링을 전해주는 가수로 유명합니다. 특히 일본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마치 따뜻한 솜에 안기는 듯한 편안함을 느낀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그의 별명 중 하나가 바로 솜. 이처럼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운 솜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이미지를 연상시키며 팬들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손태진이 5개 국어에 능통하다는 점입니다.
한국어는 물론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중국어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그의 뛰어난 언어 능력은 그를 국제적인 스타로 발돋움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적 매력은 단순히 음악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손태진은 단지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고 진정성 있는 팬과의 소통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팬미팅이나 SNS를 통해 항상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려 노력하며 이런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 더 큰 신뢰와 사랑을 얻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팬들을 단순한 지지자가 아닌 가족으로 여기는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이 일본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며 그의 인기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그의 음악 경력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손태진은 팬텀싱어 시즌 우승자로서 대중들에게 처음 이름을 알린 이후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또한 버닝트롯맨에서 보여준 그의 열정적인 무대는 팬들의 눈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으며 트로트 가수로서도 성공적인 변신을 이뤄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처럼 몰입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무엇이든 완벽하게 소화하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클래식, 팝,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매 무대마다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을 본 팬들은 손태진의 무대를 보면 마치 꿈을 꾸는 듯한 기분이 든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가 만들어내는 감성 가득한 무대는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소중한 순간이 됩니다. 그는 또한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군복무 중에도 음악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고 꾸준히 실력을 갈고 닦으며 전역 후에도 다양한 음악 활동으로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그의 성실한 태도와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부드러운 목소리와 세련된 외모, 뛰어난 음악적 재능, 그리고 지적인 매력까지 모든 것을 갖춘 완벽한 남성으로 일본 여성 팬들에게 이상적인 남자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2위 장민호. 트로트계의 황태자, 일본 여성 팬들의 이상형. 가수 장민호는 일본 팬들이 선택한 남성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단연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의 매력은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에서 그치지 않으며 외모와 성격, 그리고 다양한 재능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의 외모를 살펴보면 장민호는 180cm가 넘는 훤칠한 키와 조각 같은 이목구비를 자랑하며 여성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아이돌 그룹 출신으로 연예계에 데뷔한 그는 화려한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세련된 무대 매너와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발산하는 카리스마와 은은한 미소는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잘생긴 외모로만 사랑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보다도 깊이 있는 감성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는 그의 모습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사랑해 누나와 같은 히트곡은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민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맹활약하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뽐내고 있습니다. 유쾌한 성격과 재치 있는 입담으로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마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예능계에서도 입지를 다졌습니다. 이러한 그의 친근하고 인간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큰 매력으로 다가갑니다. 또한 장민호는 자기 관리에도 철저합니다. 그는 요리, 운동 등 다양한 취미 활동을 통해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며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리 실력이 뛰어난 그는 여러 방송에서 수준급 요리 실력을 선보이며 요생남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다재다능한 재능과 따뜻한 인간미를 겸비한 장민호는 팬들에게 이상적인 남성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민호바라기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그의 모든 활동을 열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앞으로도 음악, 예능, 방송 등 다방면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칠 예정이며 그의 무한한 가능성에 팬들의 기대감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경을 초월해 사랑받는 가수로 성장한 장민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더욱 기대됩니다. 1위 임영웅. 국경을 초월한 국민 가수, 일본에서도 압도적 인기. 임영웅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많은 이들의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그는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황제로 불리며 그 인기는 국경을 넘어 일본까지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일본 여성 팬들 사이에서 이상형으로 꼽힐 정도로 압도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임영웅. 그의 매력은 도대체 어디까지일까요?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먼저 그의 외모를 살펴보자면 키 182.2cm의 균형 잡힌 몸매, 세련된 스타일은 여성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훔치기에 충분합니다. 그의 미소 한 방이면 많은 이들의 스트레스가 단번에 사라질 정도로 치명적인 매력을 발산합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뿜어냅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감동을 주며 노래 하나하나의 진심을 담아 부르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발라드부터 트로트, 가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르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가 부르는 모든 곡은 레전드 무대로 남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주어진 무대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는 늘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특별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그가 일본 팬들에게까지 깊은 사랑을 받게 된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특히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에 진심을 다합니다. 그는 SNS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고 작은 행사에도 직접 참여하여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공유합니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의 팬덤 영제너레이션을 더욱 강력하게 결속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진가는 그의 따뜻한 인간미에서도 드러납니다. 그는 꾸준히 다양한 기부 활동과 선행을 이어오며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팬들과 함께 나눔을 실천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선한 영향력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인기 이상으로 깊은 감동을 주며 그를 진정한 스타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인기는 대한민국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일본에서도 그의 노래와 매력에 빠진 팬들이 날로 증가하고 있으며 다양한 팬미팅과 공연 요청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일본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진정성에 감동받으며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힐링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팬들은 그의 따뜻한 성품과 진솔한 소통 방식에 매료되어 이상적인 남성으로 꼽고 있습니다. 그의 다정한 말투와 겸손한 태도, 그리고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모습은 그가 왜 이토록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그의 따뜻한 미소와 인간적인 매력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그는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통해 더욱 빛나는 가수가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무한한 매력과 가능성, 그리고 진심 어린 음악은 국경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갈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임영웅. 그는 이미 전설이 되었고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꿈과 감동을 주는 가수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렇게 일본 팬들이 뽑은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트로트 가수 8 더키리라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가수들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존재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활약을 기대하며 그들의 음악과 매력에 빠져드는 일본 팬들의 열기는 더욱 뜨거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코리안 브레이킹 뉴스 채널의 콘텐츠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 팬들이 사랑하는 남자 트로트 가수 8 더키리라 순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이 채널을 성장시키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매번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소중한 댓글과 좋아요로 힘을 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저희는 더욱 다양하고 유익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다양한 이야기와 최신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소식이 업로드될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